이천이십오 년 오월 전라북도 임실군 오수근 공원 대지 위에는 믿기 어려울 만큼 많은 인파가 몰려들었습니다. 가슴을 울리는 함성과 함께 일렁이는 응원봉의 불빛이 마치 밤하늘의 별처럼 반짝였고, 그 거대한 축제의 중심에는 바로 국민 트롯 황태자 이찬원이 우뚝 서 있었습니다. 이름하여 임실 엠페스타 이천이십오, 하나의 지역 축제에서 출발했지만 어느새 전국적 관심사를 넘어 전 세계 한인 커뮤니티까지도 떠들썩하게 만든 거대한 음악 축제. 그날의 무대는 시작부터 끝까지 오직 단 한 사람, 이찬원이라는 이름으로 정점을 찍었고, 그가 뿜어낸 강렬한 에너지는 현장을 뛰어넘어 대한민국을 전율로 뒤덮었습니다. 본래 이 무대에는 이찬원뿐 아니라 손태진 등 다른 정상급 트로트 스타들도 대거 참여해 축제의 열기를 더했습니다. 그러나 정작 최고의 하이라이트라는 영예는 이찬원이 독차지했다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무대가 열리기도 전부터 축제장 인근에는 이찬원만의 응원 문구가 적힌 플래카드와 그의 얼굴로 꾸민 티셔츠를 입은 팬들이 곳곳을 메우고 있었습니다. 어느 가수의 팬덤이든 열정은 대단하지만 이찬원 팬덤의 물결은 한층 더 특별해 보였습니다. 팬들은 전국 각지에서 버스를 대절해 이곳 임실까지 몰려왔고, 찬원아를 외치는 뜨거운 구호가 공원 한가운데 울려 퍼졌습니다. 순간 여기가 소규모 지역 축제가 맞나? 라고 되묻는 이가 있을 정도로 현장은 대형 단독 콘서트장을 방불케 하는 함성으로 가득했죠. 손태진을 비롯한 다른 아티스트들의 팬도 분명 자리했지만 이찬원 팬덤의 압도적인 규모와 열정 앞에서는 일종의 정중한 침묵마저 느껴졌다는 후문이 있을 정도였습니다. 이찬원이 무대에 오르는 순간 환호성과 함께 지면이 흔들릴 듯한 진동이 느껴졌습니다. 주변을 취재하던 기자들은 이는 지진이나 다름없었다고 입을 모아 말했습니다. 순식간에 환호가 쏟아지고 이찬원은 모든 시선을 단숨에 휘어잡았습니다. 곧이어 울려 퍼진 음악과 함께 그는 그만의 진득한 감성을 온몸으로 뿜어냈습니다. 이찬원의 시그니처로 통하는 진또배기에서부터 새롭게 편곡된 사랑의 재개발까지 편안하지만 동시에 파워풀한 그의 창법은 트로트의 감성을 다시 쓴다는 평을 받을 정도로 현장을 압도했습니다. 이십 분 남짓한 시간 동안 이어진 노래와 퍼포먼스는 관객들에게 마치 긴 드라마를 본 듯한 여운을 안겼고, 특히 진또배기가 시작되는 순간 여기저기서 눈물을 훔치는 팬들이 잇따랐습니다. 이전까지는 그저 즐겁게 박수만 치던 관중들조차 이찬원이 전하는 깊은 감정에 마음이 흔들린 듯 무언의 눈물을 보였다는 증언이 이어졌습니다. 한 육십 대 여성 팬은 목소리만 들어도 가슴이 울컥한다. 그냥 사람을 다 안아주는 것 같다며 벅찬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찬원이 전해준 무대는 비단 그 자리에서만 감동을 머문 것이 아니었습니다. 공연 직후 다수의 방송사와 언론이 그의 임실 엠페스타 공연을 긴급 속보 형식으로 다루며 시청자들에게 현장의 열기를 생생하게 전했습니다. 엠비엔은 전율과 감동이 공존한 무대라는 표현을 썼고 케이비에스 뉴스는 이찬원은 더 이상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국민과 감정을 공유하는 아티스트라고 평가했습니다. 와이티엔 역시 이찬원의 무대를 지켜본 시민들 중에는 오늘 밤은 흥분돼 잠을 잘 수 없을 것 같다는 후기가 이어졌다고 보도할 정도였으니 그의 무대가 얼마나 강렬한 인상을 남겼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 역시 폭발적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샵사인 이찬원 샵사인 임실 샵사인 역대급 라이브 샵사인 오늘 밤 잠 못 이룬다 같은 해시태그가 실시간 트렌드 최상위권을 장악하며 전국이 그의 이름으로 뒤덮였습니다. 이찬원 현상을 분석해보면 단지 노래를 잘한다라는 이유만으로 사람들이 열광하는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그는 타고난 목소리와 퍼포먼스 능력 이외에도 감정교류의 천재라는 별칭을 얻을 만큼 자신의 무대를 보는 이들의 마음을 어루만질 줄 아는 감성적 언어를 구사합니다. 특히 한 소절, 한 숨마다 미묘한 떨림과 표정 변화를 자유자재로 살려내는데 이는 지극히 본능적이면서도 굉장히 치밀한 테크닉이 함께 어우러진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이찬원의 공연을 지켜본 사람들은 하나같이 노래를 듣는 것이 아니라 직접 마음으로 느낀다라고 입을 모읍니다. 그런 점이 바로 그를 국민과 함께 웃고 울 줄 아는 스타로 자리매김하게 했고 충성도 높은 팬덤이 자발적으로 그를 위해 모이고 응원하도록 만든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게다가 무대 위 완벽함과 무대 아래 인간적인 면모가 공존한다는 사실도 이찬원의 매력을 더욱 빛나게 합니다. 무대를 내려오면 그는 한 청년으로서 매우 겸손하고 스태프부터 관객까지 따뜻한 마음으로 챙겨보는 모습을 자주 보여줍니다. 축제 현장에서 팬들에게 일일이 감사 인사를 건네거나 오랜 기다림 끝에 무대 가까이 다가온 이들에게 환한 미소와 눈 맞춤을 건네는 모습이 여러 에스엔에스 영상을 통해 공유됐습니다. 사람들은 그런 태도를 보며 스타성은 물론이고 인간미까지 갖춘 진정한 국민 가수라는 찬사를 아끼지 않습니다. 이번 임실 엠페스타 이천이십오 무대는 그래서 단순한 지역 축제나 트로트 콘서트 차원을 훌쩍 넘긴 듯했습니다. 지역 축제라는 틀 안에 머물지 않고 오히려 전국 단위로 팬들이 모여들면서 임실군 전체가 거대한 축제장으로 변모했죠. 행사 관계자에 따르면 이찬원 팬덤이 자율적으로 줄을 서고 주변 교통질서를 유지하며 행사장의 안전을 위해 적극 협조했다는 이야기도 전해집니다. 평소에도 팬덤 매너가 모범적이라는 평을 받아온 이찬원 팬들이 이번 임실에서 그야말로 모범 사례를 다시 한번 입증했다는 것입니다.
곁에서 이를 지켜본 여러 취재진은 이찬원도 팬들도 서로를 존중하는 독특한 공감 문화를 만들어가는 것 같다고 감탄을 표했습니다. 한편 손태진 등 여러 톱클래스 트로트 스타들이 함께했음에도 불구하고 분위기는 이찬원 쪽으로 기울었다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손태진 역시 뛰어난 무대를 펼쳤고 관객들의 환호도 적지 않았지만 이찬원 팬덤이 워낙 거대하고 열성적이어서 거의 다른 모든 팬덤이 조용해진 수준이었다고 합니다. 사실 손태진도 꽤나 인기 많은 가수인데 현장의 스포트라이트가 전부 이찬원에게 쏠렸다 보니 무대 전체적으로 이찬원의 단독 콘서트 같은 분위기가 되어버린 셈이죠. 그렇다고 해서 손태진의 공연이 빛을 발하지 못한 건 아니지만 이찬원이라는 절대적 지배력을 이겨내긴 쉽지 않았다는 후문입니다. 이십 분 남짓한 이찬원의 무대가 끝나고도 관객들은 쉽게 자리를 뜨지 못했습니다. 이찬원이 무대 뒤로 사라지자 곧바로 우레 같은 앙코르 요청이 터져나왔고 수많은 이들이 한 곡만 더를 외치며 공연장을 뒤흔들었습니다. 결국 당초 예정 시간보다 훨씬 길어지면서 현장 스태프들이 난처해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만큼 관객들의 열망과 기대는 폭발적이었고 이찬원은 그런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무대 밖에서도 감사 인사를 전하며 다시 만나게 될 날을 기대해 달라고 말했습니다. 그 한마디가 전해지자마자 현장에 모인 이들은 일제히 뜨거운 환호로 답했고 이찬원 역시 손을 흔들며 관객들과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그 여운은 행사 당일 밤부터 온라인 세계를 뒤덮었습니다. 이찬원 때문에 오늘 잠을 이룰 수 없었다. 가슴이 아직도 두근거린다. 임실이 이런 마법의 공간이 될 줄은 몰랐다 같은 글이 줄지어 올라왔고 관련 사진과 영상이 에스엔에스를 타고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수많은 해시태그와 팬아트, 무대를 캡처한 장면들이 공유되면서 임실 엠페스타 이천이십오는 순식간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축제로 떠올랐습니다. 방송사들이 긴급 편성으로 이찬원의 무대를 특집 보도한 건 이런 폭발적 반응에 힘입은 결정이었습니다. 심지어 엠비엔, 케이비에스, 와이티엔에서 일제히 그의 무대를 다뤘고 그 자리에서 이찬원을 감성의 교과서, 국민 가수라는 수식어에 걸맞은 예술가의 등으로 칭송했습니다. 그렇다면 많은 이들이 궁금해합니다. 왜 사람들은 이찬원에게 이토록 열광하는가? 단순히 외모가 준수하고 노래 실력이 뛰어나다는 이유만으로 설명하기엔 뭔가 부족해 보입니다. 그에게는 무대 위의 표정 하나, 몸짓 하나에도 깊은 이야기를 담아내는 능력이 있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그가 진또배기를 부를 때 관객은 그저 신나는 트로트 한 곡을 듣는 것이 아니라 이찬원이 전하는 짙은 인생의 이야기를 함께 경험하게 됩니다. 그의 목소리가 담고 있는 따뜻함, 그리고 여유 넘치면서도 진지한 표정은 이 사람이 불러주는 음악이라면 뭔가 특별한 힘이 있을 거이라는 느낌을 선사하죠. 그 특별함이 결국 수많은 팬들을 한자리에 불러 모으고 눈물까지 흘리게 만드는 감동을 자아내는 것입니다. 또한 이찬원은 매 순간 팬들과의 소통을 중시합니다. 인터뷰나 사소한 행사에서도 팬들을 먼저 챙기며 때론 자발적으로 팬미팅을 열거나 개인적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과 친밀하게 교류하기도 합니다. 그 과정에서 팬들은 단순히 좋아하는 가수가 아니라 나와 감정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친구 같은 존재로 그를 느끼게 됩니다. 이런 교감이 쌓여 거대한 커뮤니티가 형성되고 이찬원이 가는 곳마다 일종의 문화 현상이 펼쳐지는 것이죠. 임실 엠페스타 이천이십오 역시 그러한 교감의 결정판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이찬원은 이제 트로트계를 주도하는 젊은 가수라는 범주를 넘어 국민 감정의 심벌에 가까운 위치로 도약하고 있다는 평이 지배적입니다. 전 세대를 아우르며 노래 한 곡으로 분위기를 순식간에 뒤바꾸고 심지어 공연 이후에도 한참 동안 사람들의 대화 주제가 될 만큼 강렬한 잔상을 남기는 능력은 쉽게 찾아보기 힘들기 때문입니다. 어떤 이는 이찬원을 두고 이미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할 정도로 특별한 스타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이찬원이라는 존재가 마음속 따뜻함과 위로의 상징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날이 갈수록 그의 인기는 오름세에만 국한되지 않고 점점 더 깊어지고 넓어지는 듯합니다. 임실 엠페스타 이천이십오가 끝난 뒤 축제의 기획사 측은 이번 행사는 지역 홍보와 함께 음악으로 모두가 하나 되는 축제의 장을 만들고자 했다. 이찬원이 그 역할을 완벽히 수행해준 것 같다며 고마움을 표했습니다. 실제로 임실군에는 축제를 전후로 관광객이 대폭 증가했고 주변 식당과 상점들이 특수 효과를 톡톡히 누렸다고 합니다. 지역 경제 활성화에 한몫을 한 것은 물론 수많은 이들에게 임실 이찬원이라는 이미지가 새겨졌다는 이야기도 있죠. 일각에서는 지역 축제의 레벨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데 기여했다는 평가도 나오고 다른 지역들 역시 이찬원을 섭외하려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후문이 들려옵니다. 이날 행사를 지켜본 한 문화평론가는 이찬원은 이미 트로트 차세대를 넘어 현 시점 대한민국 대중음악 전반에서 가장 화제성이 높은 아티스트 중 하나가 되었다. 특히 그가 보여주는 공감 능력은 가창력 이상의 핵심 경쟁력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어 이찬원이 앞으로 어떤 무대와 곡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을 사로잡을지 궁금하다.
그의 다음 행보를 많은 이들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라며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사실 이찬원에게는 찬또배기 같은 히트곡 말고도 다양한 커버곡과 오리지널 신곡들이 포진해 있습니다. 매번 무대마다 이 곡들을 재해석해 선보이며 익숙한 노래도 전혀 새로운 감동으로 바꾸어 놓죠. 임실 무대에서도 그만의 특별한 색깔로 편곡된 음악이 여러 펼쳐졌는데 노랫말과 리듬이 절묘하게 조화를 이루며 현장의 관객을 단숨에 매료시켰습니다. 전문 음악인들조차 이찬원의 해석력과 표현력은 이미 베테랑 가수 못지않다라고 평가할 정도이니 그의 음악적 성장 가능성은 무궁무진해 보입니다. 그리고 이찬원이 무대 위에서 한마디씩 전하는 멘트들은 한편의 인생 수업을 듣는 것 같다고도 합니다. 오늘 이 임실의 밤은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 모두의 것입니다. 함께 느끼고 함께 즐겨주셔서 감사해요. 라며 팬들과 눈맞춤을 했다는 일화는 행사 이후 많은 이들의 마음을 훈훈하게 했습니다. 고령의 어르신부터 십 대 청소년까지 함께 노래를 따라 부르고 때론 그의 목소리에 울컥해 눈물을 훔치는 장면이 곳곳에서 연출되었으니 과연 그 현장이 얼마나 뜨거웠는지 새삼 실감하게 됩니다. 이제 사람들은 그를 두고 말합니다. 이찬원은 이미 현장의 전설이다. 때때로 스타의 인기와 유명세는 시간이 지나면 식기도 하지만 이찬원의 경우 날로 더 깊어지는 교감과 변함없는 진심을 무기로 음악계 전반에서 더욱 빛나고 있습니다. 그가 향후 어떤 길을 걸어갈지 또 어떤 무대를 펼쳐 보일지 벌써부터 기대와 설렘이 가득합니다. 트로트계에서는 그를 차세대 톱스타라 부르지만 이미 많은 팬들에게 그는 인생을 노래하는 예술가입니다. 오늘도 그는 누군가의 고단한 삶을 따스하게 노래하고 세상의 수많은 마음을 두드리는 중이니까요. 그리고 임실 엠페스타 이천이십오를 기점으로 그 빛나는 행보는 더없이 탄탄해졌습니다. 이찬원, 그 이름 하나로 모든 것을 설명할 수 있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그의 존재감은 지금 이 순간도 눈부시게 번져 나가고 있습니다.